나오냐? 잘 보세요. 자, 간주. 이런 말 나와. 간주하다. 간주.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이런 뜻을 갖는 뭐뭐라고 여기다. 간주하다, 여기다. 어, 요런 동사. 요런 뜻을 갖는 동사고 여기에 전치사가 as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볼게요. 그냥 주어 나오고, 자, 어떤 동사가 나오냐면 간주동사가 나온다. 간주동사. 삼형식이라고 그랬지. 핵심은 이거지. 간주동사. 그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 잘 봐. 이거의 목적으로 이제 나오겠죠? 목적 one 나옵니다. 타동사의 목적 하나 나오고 as라고 나오고 목적어 two 이렇게 나와요. 그럼 너희들 이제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냐면, 아, 그렇지. 요 동사와 이 동사가 거리감은 있지만 이렇게 A를 B라 여기다 라고 해석이 된다. 다시 한번 해서 여기다 적어도 되죠? A를 B라 여기다, 여기다 동사 또는 간주하다 그래도 돼요. A를 B라 간주하다, 간주하다, 생각하다, 고려하다, 뭐 상관없어요. 됐니? 자, 이제 이 동사를 소개합니다. 이 동사 어떻게 나와 있느냐면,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이렇게 A as B 형태로 나올 수 있는 동사가, 자, 제일 많은 거 빈도수대로 간다. regard예요. regard. 여러분들 regard 알고 있을 거예요. Regard A as B 보이죠? 또 있니? Consider. Consider. 두 번째로 많이 쓰이는 거. Consider. 세 번째로 많이 쓰이는 거. Think of. Think of A as B 이렇게 나와요. A를 B라고 여기다, A를 B라고 간주하다. 이렇게. 또 있죠? 어, 알고 있는 거. Look on 또는 upon이 나와도 상관없다. 뭐가 나와도 상관없다. Look on, look upon 이게 나옵니다. 이게 이제 사종 세트예요. 가장 많이 나옵니다. 가장. 그런데 이제 고이, 고삼 오는, 올라가는 순간 뭐가 많이 나오냐면 이제 얘네들이 막 보이기 시작해. See, view A as B, see A as B, view A as B. 졸라 많이 나옵니다. 이게 count, hold, take. 와. 다 같은 뜻으로 쓰인다. 어? A를 B라 여기다. 이렇게 돼. A를 B라 여기다. 알겠지? 네. 자, 예를 들어 볼게 한번. 우리는 우리는 we take, 아, take 쓰지 말자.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이 많은데 굳이 이거를 쓸 필요가 있나요? 자, 우리는 we think of think of Tarzan, 타잔을 타잔을 목적어 A, 목적어 뭐라고 간주한다? 어, 되게 용감한 사람이라고 간주합니다. As a brave man. 그렇죠? 어?
이게 뭐예요? 목적어 two죠. 됐죠? as 나왔고 이렇게. 어, 이거 영작. 영작으로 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 타잔을 용감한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됐네요. 이걸 수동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그럼 해석부터 쓰고 한번 해볼까? 어? 이거 수동으로 영작해보자며. 그치? 자, 해석을 한번 보면 타잔은 용감한, 우리 수동태를 이미 저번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사람이라고 뭐 간주된다, 여겨진다. 이렇게 만약에 한글로 나왔다. 그럼 생각해야 돼. 아, 여기다, 간주하다, 여기다, 고려하다. 어, 이게 나왔지? 뭘, 머릿속에서 이게 떠올라야 돼, 이게. 이게 떠올라야 된다. 해봐, 그러면. 타잔. 아, 이게 타잔이 목적어 one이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수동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여겨진다라고 했으니까. is 피피. 피피 뭐야? 또 of 붙어 있어야 돼. 응? 어. 그 다음에 as도 딸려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용감한 사람, 어, brave man 이렇게 써야 돼. 됐죠? 어. 여기 A 나왔잖아요. 목적 one이었던 게 앞으로 튀어나온 거고, 목적 two는 여기 나와 있죠. 보여? 그러면 모양이 어떻게 보여? 이렇게. As가 빠지고 밑줄 치면 문법적으로 틀리는 거야. 알겠어? As가 없으면 안 돼. 붙어 있어야 돼. Think of A as B에서 나온 수동태니까. 알겠지? 어, 요거 가야 된다. 어. 자, 기억해. 다시 한번. Regard A as B, consider A as B, 그 다음에 think of A as B, look upon A as B, see A as B, view A as B. 심지어 count, hold, take A as B, for로 씁니다. for를 쓰기도 해요. 이거를. 자, 보통 A as B를 쓰는데, B를 쓰는데, 잘 봐요. 얘는 이렇게 써서 A를 B로 뭐야? 어떻게 하는 거죠? 오인하다. 오인. 잘못, 잘못 인식하다. 오인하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오인하다는 뜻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책에도 어, 결국 어, 나왔을 거예요. 마지막에 나와 있죠? 그녀는 나의 어, 스토리, 이야기를 거짓말이라고 잘못 생각했다. 오인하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런, 이런 표현이 나오면 이거 완전히 mistake A for B예요. 무슨 뜻이에요? A를 B로 착각하다. A를 B로 착각하다. Mistake가 나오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같이 알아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아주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들어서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여러분들은 고난도에서 딱, 어, 뭐야, 다 알고 있는 듯한데 마지막 하나가 부족해서 틀리는 경우 어떤 경우냐? 잘 봐요.
어? 이렇게도 나오기도 해요. Consider는. 다시 말하면 as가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돼요. 생략 가능한 게 유일하게 consider예요. 써도 되는데 유일하게 생략 가능해요. Consider는. 이해가요? 그럼 이거 생략되면 몇 형식으로 보여? 오형식 동사처럼 보이기도 해요. 알겠죠? 오형식 동사. 유일하게 as를 생략할 수 있는 게 consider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완성도 있고 이거 가지고 얼마든지 여러분들 영작 즐길 수 있다. 이거. 됐죠, 이제? 자, 그러면 거기 사백삼십삼부터 삼십육까지를 빨아.